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왔습니다. 이번 주 칠 주차 도전 퀘스트가 열렸는데요. 이번 주는 보물찾기 퀘스트는 없고 자잘한 퀘스트만 있네요. 바로 확인하러 가봅시다. 먼저 에띠를 사용해 잠수소원 완료라는 퀘스트입니다. 매우 간단한 퀘스트인데요. 우선 에띠로 캐릭터를 바꾼 뒤 엘투 맵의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맵을 선택하고 에이아이를 추가해줍니다. 음... 업적도 깨야하니 에이아이 여덟 마리 넣고 하죠. 이렇게 게임이 시작되고 완주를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아마 여기 이 부분에서 떨어지는 것 때문에 잠수 소원이라고 한 것 같네요. 이렇게 떨어지고 맵을 마저 돌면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비밀의 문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이얍! <laughs> 이렇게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을 지나 완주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퀘스트가 클리어되면서 자동으로 역방향 게이지 미션도 클리어되었네요. 다음은 스프링을 이용해 사십 회 점프라는 퀘스트입니다. 사실 이건 제가 지난번에 비슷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. 더 빠른 방법이 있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에이아이를 추가하고 노르테유 행성 저 멀리 맵을 선택해줍니다. 그리고 게임 시작 후 천천히 출발 지점 앞의 점프대로 가줍시다. 천천히 앞으로 가주면서 점프대를 밟을 때의 속도를 최대한 작게 유지하면서 밟아주면 이런 식으로 제자리 뛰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점프대는 특정 지점으로 날려버리는 대부분의 다른 점프대와는 다르게 밟을 당시의 속도에 따라서 날아가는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퀘스트를 빠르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. 카러플은 자동으로 앞으로 가기 때문에 너무 앞으로 간다 싶으면 브레이크를 눌러 적당한 위치에 있도록 조정해주세요. 에이아이가 한 바퀴쯤 돌아갈 때면 사십 회를 거의 다 채웠을 타이밍이니 그만하고 에이아이가 마저 완주하길 기다리시면 됩니다. 만약 프로펠의 달성률이 떨어지는 게 아깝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 에이아이 실력이 형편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열심히 달리면 충분히 완주 가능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퀘스트가 완료되었네요. 마지막으로 이 분 십 초 성적내기 퀘스트입니다. 이 퀘스트는 팔 인 무브 완주 퀘스트와 아케이드 모드에서 다오로 일 등 달성 퀘스트를 한 번에 클리어할 수 있는데요. 우선 무한부스터 개인전 모드를 다오로 들어가줍니다. 이제까지의 성적 퀘스트와 다를 바가 없지만 이 분 십 초 성적 내기에 가장 적합한 맵을 추천해드리자면 월드 파리 드라이브가 가장 적당합니다. 이렇게 파리 맵을 하니 예전 파리 실전 강좌 영상을 찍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. 시간이 없어서 다음 실전 강좌 맵을 못 찍고 있었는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음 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으니 이렇게 봇들 막자도 해주시고, 평소에는 일 등을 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느라 못 봤을 맵 구석구석도 구경해 주시면서 지름길로 가지 않는 느림의 미학도 즐겨주시고, 인도 안 타는 건 국룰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에이아이들이 언제 오나 목 빠지게 기다려도 주고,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막자까지 해주셔도 시간이 많이 남아 여유롭게 어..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최대한 빠르게 가주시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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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어, 지름길도 타주고, 아니 실패해주고, 어, 십 초도 안 남았는데 어, 이게 성공하려나? 네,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맵 세 개만 플레이해줘도 이번 주 도전 퀘스트는 거의 다 클리어했네요. 그럼 이만 끝!